안녕하세요. 오늘은 농촌에서 음, 여름철 별미로 만들어 먹던 호박 만두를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. 호박은 우선 깨끗이 씻어서 앞뒤 꼭지 자르고 채칼에다가 쓱쓱 밀어주면 돼요. 살이 연해서 밀기도 쉽고요. 단 잘 밀린다고 해서 손 다치면 안 되니까 손 조심하고요. 이렇게 밀어놨어요. 이렇게 밀은 데다가 이제 소금을 살살살 쳐서, 많이 치면 안 돼요. 그냥 절을 정도만 치고요. 조금 모자란 것 같아서 조금 더 넣었어요. 그리고 이제 살살 섞어줍니다. 섞어서 꼭꼭 눌러주면, 꼭꼭 눌러주면 이제 절어서 국물이 나오거든요. 이렇게 해서 한쪽에다 놓고요. 한쪽에서는 그 양념 야채 준비를 해야 돼요. 그래서 우선 양파부터 썰어서, 뭐 따로 이 양념 준비할 게 아니라 집에 있는 거 그냥 넣고 해 먹어도 돼요. 양파 곱게 다지고요. 그 다음에 대파도요 다져요. 근데 저는 곱게 다지거든요. 숭덩숭덩 좀 씹히는 맛도 있으면 좋잖아요. 이렇게, 이렇게 다져서 넣어 놓고요. 당근이요. 당근은 조금 잘게 썰어야 돼요. 왜냐하면 식감이 조금 단단하잖아요. 그래서 얘는 조금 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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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져 놓고요. 피망, 꼬마 피망인데요. 꼬마 피망은 익으면 참 달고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얘를 또 색감도 좋아서 음식의 어떤 그 눈으로 먹는 기분도 느끼게 해주는, 식욕을 느끼게 해주는 색깔이죠. 이렇게 해서 다져 놓고요. 고추는 넣을까 말까 하다가 하나만 넣기로 했어요. 밭에서 큰 걸 하나 따다가 속 다 그 씨 빼버리고요. 그 다음에 조금 잘게, 매우니까, 매우니까 조금 잘게 잘게 썰어서, 그 썰 때 이렇게 짝짝 잘게 썰으면, 잘게 찢어 놓으면 나중에 다지기가 훨씬 수월해서 가능한 한 이렇게 잘게 잘게 해서 반 잘라서 착착착착 썰어요. 요 정도만 해도 굳이 뭐 다지지 않아도 괜찮을 만큼 되거든요. 그래서 다져 놓고요. 그러면 이제 양념 준비는 끝났어요. 이렇게 해서 고명 준비 끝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보세요. 절었죠? 절어서 국물이 나와요. 그러면 양파자루에 넣고 눌러서 꼭 짠 다음에 쏟아 놓고요.
거기다가 이제 양념을, 그 아까 준비한 양념을 넣어야 되거든요. 참 적당히 잘 절었어요. 그러면 이제 양념을 당근, 파, 양파, 뭐 피망 등등 집어넣어요. 집어넣고 이제 정말 이제 우리가 쓰는 편한 양념을 할 차례죠. 깨요. 저는 참깨를 참 많이 써요. 참깨 농사를 지어서 그런지 참 많이 쓰거든요. 이렇게 많이 세 숟갈 듬뿍 넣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백화고가루, 이게 중요해요. 이게 버섯가루인데 반죽이 절이지 않은 야채 들어갔기 때문에, 야채가 들어갔기 때문에 넉넉히 넣어야 돼요. 그 다음에 죽염 좀 넣고요. 죽염 반 숟갈 정도 넣었어요. 들기름도 듬뿍 넣어야 맛있죠. 네, 들기름도 한 세 숟갈 푹 집어넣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버무려야 되겠죠. 버물버물. 중간에 마늘을 넣었는데 마늘 넣는 사진은 없어졌네. <laughs> 그리고 이제 이렇게 버무려요. 버물버물 해서 꼭꼭 이렇게 치대놔야 나중에 만두속이 흩어지지 않고 얌전하게 먹을 수 있거든요. 자, 이제 만두피에다가 소를 듬뿍 넣고요. 속 먹자는 만두, 살 먹자는 송편이라고 예전에 어른들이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걸 생각해서 만두속을 듬뿍듬뿍 넣어서 왕만두를 만들거든요. 그리고 침 넘어가네. 그 다음에 이렇게 해요. 이렇게 아무려서 놓고 또 하나 해서 이렇게, 이게 하나하나 늘어가면 요리인지 공작인지 참 재미있어요. 이게 제가 하는 거를 참 좋아해요. 먹는 거보다는 이런 거 만드는 걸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또 해요. 가만히 보세요. 이렇게고요. 오므리고 왼쪽 검지를 그 안에 넣고 속을 눌러가면서 이렇게 버무리는데 그것도 한 요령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싸놓고요. 끝에 물 발리는 이유는 붙으라고. 이게 사온 피는, 사온 만두피는 잘 안 붙거든요. 그래서 물을 발라가면서 하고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이제 만두가 거의 다 돼가네요. 조금만 해서 쪄 먹을 거니까요. 이렇게 다 만들었습니다. 만두를 만들면 이제 찜솥에, 찜 팬에다 올려놓고요. 쪄요. 그동안에 남은 속은 이렇게 도시락통에 집어넣어서 넣어서 보관하면 나중에 맛있게 먹을 수 있고요. 오늘은 이렇게 여름철 별미인 호박만두를 만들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